저는 이 아파트가 선택받았다, 뭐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바깥은 좀 어때요? 지옥.
물이나 식량 금방 다 떨어질 텐데 이걸 어떻게 감당합니까?
다 같이 살 방법을 먼저 찾는 게 우선이지 않을까요?
다 같이 살자는 거예요? 다 같이 죽자는 거지?
구심점이 될 만한 사람이 있어야.
우리 아파트를 지키려면 주민들이 스스로 나서야 돼요. 하나, 둘, 셋!
우리 함께 다 같이 잘 살아봅시다.
잠깐, 잠깐. 이거 엄청 비싼 거거든요.
아파트는 주민의 것!
도와주세요.
이 황궁 아파트 주민이 아닌 분들은 단지 밖으로 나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살이랑 다른 게 뭔데?
사람이 어떻게 그래?
가만히 좀 있어. 우리 지금 다 얼어 죽으라는 거예요. 다 나가!
여기서 쫓겨나면 다 끝이야. 죽는다고.
이게 다 아파트를 위해서야. 우리 아파트.
여기 다 미친 것 같아.
씨발 다 됐고 우리 주민들, 내 가족들은 절대로 지키자.
그 아파트 얼마 안 남았어.
자, 오늘은 콘크리트 유토피아, 이 영화 많이 아시죠? 이 영화를 그냥 제대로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콘크리트 유토피아, 이때 당시 극장에서 이 영화 봤을 때 굉장히 잘 만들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또 한 번 더 영화 떠올리는 겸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콘크리트 유토피아는 대지진으로 서울이 완전 폐허가 됩니다. 근데 유일하게 황궁 아파트만 살아남아요. 그러면서 그 살아남은 곳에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룬 영화가 콘크리트 유토피아고, 음, 약간 이 영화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면은, 음, 그 영화 보시면 주민대표로 이병헌 씨가 맡은 영탁이라는 인물이 뽑혀요. 근데 왜 뽑혔냐? 그 불이 났을 때 그 영탁이란 인물이 가장 먼저 나서가지고 그 불을 같이 껐거든요. 그거를 보고 주민들이 투표를 통해서 영탁이 주민대표가 됩니다.
우리 아파트를 지키려면 주민들이 스스로 나서야 돼요. 아파트는 주민의 것!
어디서 그런 용기가 나셨어요?
아, 아파트 무너지면 안 되잖아요. 이거 하나 남았는데.
몇 호시더라?
구백이 호.
투표 결과 구백이 호 김영탁 씨가 우리 임시 주민대표를 맡아주시기로 하셨습니다.
네. 지금부터 주민이 아닌 분들은 단지 밖으로 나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식구들 굶어 죽지 않게 하려면 우리 방범대가 용기를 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뭐 팔아요? 이것도 받아요?
아니, 같이 먹자.
아, 이 번만, 이 번만, 이 번만. 빨리 먹어봐.
뭐 드시고 계셨구나. 거기 육백이 호 남편분은 무슨 생각 없으세요? 여기 공무원이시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렇게 이야기가 중구난방으로 뻗쳐나가는 게 결정할 사람이 없어서 그런 것 같거든요.
민성 씨가 방범대 반장을 좀 맡아주셔야 되겠어요.
무슨 일이야?
아, 예.
세 개 중에 짠. 신호라도 잡히나 오바.
구조 신호는 없다.
누구 깨끗한 천이랑 수건 좀 가져다 주세요. 그리고 내보내면 그 사람들은 다 어디로 가? 다 같이 살 방법을 먼저 찾는 게 우선이지 않을까요?
여기 부녀회장이에요.
아.
지금 이거 두 개까지 하고 싶은 거 다시 주세요. 다 회수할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은행 다 무너졌는데 무슨 대출이 중요하다고 그러세요? 집에 그거 있죠? 집문서.
그럼요.
그럼 자기 집이지. 우리 함께 다 같이 잘 살아봅시다. 독한 애야, 독한 애. 너 엄마는 찾아봤니?
살아있음 돌아오겠죠. 밖에 나가본 적 없어요? 다들 이상하게 희망적이신 것 같아서요.
그 무기 같은 거라도.
저기요. 죄송한데 저는 그 몸이 좀 안 좋아서. 아니, 공필자들 위주로 뽑았다면서요. 실금 면제입니다.
아파트란 이름 아래 우리가 똘똘 뭉치면 다 이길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주민 투표를 할 때 사용하는 매개물이 바둑알인데, 바둑알이 중요하거든요. 바둑알이 그 영화 뒤에 한 번 더 나와요.
여기서 바둑알이 하는 역할이 뭐냐면 그 이병헌이 맡았던 그 역할 영탁이 진짜 영탁을 바둑알로 죽입니다. 그러니까 그 이병헌 씨가 맡은 역할의 본명이 모세범이에요. 그 모세범이 진짜 박영, 진짜 김영탁을 죽일 때 사용했던 매개물이 바로 바둑알입니다. 근데 그 바둑알을 주민 투표할 때도 사용을 해요. 그래서 바둑알이 이 영화를 보시면은 뭔가 굉장한, 굉장히 중요한 매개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바둑돌로 진짜 영탁을 죽이는 거는 영화 거의 영화 후반에 등장을 합니다. 이 장면이. 그래서 저도 당연히 진짜 바, 진짜 이병헌이 영탁인 줄 알았는데 근데 알고 보니 모세범이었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고요. 그리고 어, 이 사건이 후에 그 명화, 박보영 씨가 맡았던 명화라는 캐릭터랑 혜원, 박지우 씨가 맡은 혜원에 의해서 발견이 되고 또 그러면서 이제 실체를 폭로하면서 이제 영탁이 혜원을 죽이게 되는 계기가 되는 또 매개물이 또 바둑알이기도 합니다. 또 이 영화에서 중요하게 다뤄지는 매개물이 하나 더 있어요. 그게 바로 황도입니다. 황도는 어, 그 민성이라는 캐릭터가 그 음식, 얻은 음식이죠. 시계를 바꾸면서 얻은 음식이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황도는 민성, 박서준 씨가 맡은 민성과 아까 얘기했던 명화가 재난 상황에서 처음 먹은 음식이 황도입니다. 그거, 그 황도를 엄청 맛있게 먹었잖아요. 맛있다고 하고 또 영화 보다 보면 황도가 또 몇 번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영화에서 가장 중요한 매개물은 바둑알하고 황도, 이 두 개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또 이 영화 이렇게 보시다 보면은 이런 재난 상황에서의 인물들의 성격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이병헌이 맡았던 영탁의 캐릭터는 그 외부인 출입 금지를 이제 얘기하면서 처음에는 이제 주민들을 위해서 힘쓰는 주민 대표라고 생각을 했고, 또 파티 장면, 이병헌 씨가 그 노래를 부르는 그 장면에서도 아, 주민들을 위해서 힘쓰는 주민 대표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나 후에, 영화 후에는 어쨌든 모세범, 진짜 이름은 모세범이었고 진짜 영탁을 죽였잖아요. 그래서 약간 자신의 이익, 자신의 만족감? 만족감이라 하는 게 맞나? 아무튼 그 만족감을 위해서 사람을 죽이고 심지어 주민도 죽였잖아요. 혜원, 박지우 씨가 맡은 혜원도 죽였잖아요. 그러면서 약간 성격이 바뀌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 성격이 바뀐 게 왜 바뀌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아무리 생각해도 그 명화하고 혜원이 마음에 안 들었던 거죠. 영화에서도 잠깐 보여요. 명화하고 혜원이 마음에 안 드는 거를 좀 보여주고 또 그 시체를 혜원하고 명화가 발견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성격이 완전히 바뀌어버렸다고 얘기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 영화 막바지에는 집에서 완전 처절하게 죽잖아요. 그게 약간, 음, 이 영화의 반전 요소이면서 사람이 바뀌면서 이렇게 처절하게 됐구나 라는 생각을 해주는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그리고 박서준이 맡았던 이 민성 캐릭터 같은 경우는 그 명화를 위해서는 무엇이든 할 수 있는 그런 남편이죠. 그러면서 그 재난 상황에서 영탁을 많이 도와줘요. 그러면서 주민들을 위해 힘쓰는 역할을 하는 사람이 민성입니다. 근데 이제 그 명화가 집에 외부인 들인 거, 뭐 그러면서 명화랑 또 의견 충돌이 나기도 하고, 그러면서 막 그 영탁에게 용서를 구하러 가는 장면이 있어요. 아파트 그 밑에서. 그 장면을 보면서 약간 신념이 확고한 사람 같아요. 그러니까 뭐 권력이 됐든 아무튼 이 아파트에서 나가기 싫어. 왜요? 이 아파트에서 쫓겨나면은 갈 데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행동하는 조금은 살짝, 어, 비좁은 인물인 것 같지만 그래도 열심히 노력을 하고, 이제 마지막 장면 여러분 보시면 명화 열심히 챙기거든요. 그러면서 황궁 아파트를 탈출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탈출을 했죠. 결국엔 성공을 했지만 명화를 마지막까지 지키고 죽음을 맞이하는 캐릭터가 민성 캐릭터입니다. 그 다음에 또 이 영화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명화, 박보영 씨가 맡은 이 명화라는 캐릭터는 신중하게 생각하고 행동하는 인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명화의 행동이 좀 이해가 되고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입장입니다. 그리고 이 명화가 한 일이 많잖아요. 영탁의 실체를 밝혔던 그 일과 그 이런 일을 끝내고 온 남자들을 챙겨주는 그런 모습에서 조금 좋은 성격을 가지고 있고 또한 의심이 되면은 그거를 꼭 실행하는 스타일, 그런 스타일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콘크리트 유토피아를 보면서 아, 이런 성격이 각각 다른 인물들이 여기 아파트에서 어떻게든 생존을 위해서 열심히 하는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 장면 여러분들 아시죠? 박보영 씨가 연기를 가장 잘했다고 생각하는 게 저는 이 콘크리트 유토피아 마지막 장면에서 남편을 이제 남편이 죽었잖아요. 그때 막 슬퍼하는 그 연기가 진짜 인상 깊었던 영화입니다. 아마 그때 이천이십삼 년 최고 기대작이 콘크리트 유토피아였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극장 가서 이 영화 보면서 어, 조금 이 재난 영화는 확실한 목적이 있어요. 근데 이 영화가 그 목적을 굉장히 잘 부응시켰다고 생각을 하고, 그러면서 영화가 저는 지루하진 않았어요. 그리고 저가 이- 제가 약간 이런 영화를 좋아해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여기 나오는 배우들 뭐 여기 나오는 뭐 이병헌 씨, 박서준, 그다음 박보영, 뭐 박지훈 씨, 뭐 이런 분들이 각각의 다 다른 개성으로 영화를 잘 이끌어가 줘가지고 굉장히 이 영화에서 인물들이 너무 돋보였고, 또 이 재난 상황, 그 예를 들어 아파트가 다 무너졌잖아요. 그럼 그 스케일이 있어야 되는데 그 스케일도 굉장히 돋보였어요. 그런 딱 씨지에서 아, 이거는 진짜 멋있는 또 잘 만든 씨지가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콘크리트 유토피아에서 물론 많은 배우들이 나오지만 가장 베스트는 이병헌 배우죠. 이병헌 배우의 제가 아 이거 이렇게 해도 얘기해도 되나? 이병헌 배우가 나왔던 모든 작품 중에서 아마 이 콘크리트 유토피아에서 연기가 최고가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영화를 보신 분도 있고 예고편만 보신 분도 있는데 그 예고편만 봐도 이병헌 씨가 하는 대사나 그 연기가 조금 멋있, 멋있고 또 굉장히 잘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병헌이 나온 작품 중에서는 이 콘크리트 유토피아가 최고 연기가 아닐까라고 감히 얘기할 수 있는 작품이 콘크리트 유토피아인 것 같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 아무리 생각해도 그런 것 같고, 또 박보영 씨하고 또 박서준 씨도 연기를 굉장히 잘 해줘서 영화가 빛을 발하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 영화를 전반적으로 보시면은 보통 이렇게 탈출을 하려면 탈출을 많이 성공을 하잖아요. 물론 이 영화도 그렇습니다. 콘크리트 유토피아도 탈출을 성공합니다. 민성하고 명화가 탈출을 성공하고, 마지막 장면이 뭐냐면 이제 거의 어두워졌을 때쯤 성당으로 들어갑니다. 그럼 성당에서 여러 대사들을 치고 이제 잠이 드는데, 그 다음날 아침에 이제 박서준, 즉 민성이 죽어요. 그러면서 명화가 엄청 슬퍼합니다. 그런 이제 그때 이제 생존자들이 이제 나타나고 뭐 그러면서 무너진 아파트에 그 무너진 아파트 안으로 명화를 데리고 가고 딱 거기서 먹을 거를 딱 주면서 끝이 나는 것 같습니다. 이 영화가. 그래서 엄태화 감독님 영화 중에서 아마 제가 굉장히 놀랐던 작품이 이 콘크리트 유토피아고, 그 이병헌 씨가 주민 대표인 영탁이란 역할을 맡음으로써 초반에는 아파트를 위해서 힘쓰지만 이제 후반으로 갈수록 점점 처참해지는 모습에서 아, 대표자가 정말 중요하구나. 또 책임감을 가져야 되잖아요. 또 주민 대표는. 그렇기 때문에 대표자가 진짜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 싶습니다. 이 콘크리트 유토피아는 개인적으로 잘 만들었다고 생각하고, 또 재난영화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고요. 물론 한국에 많은 재난 영화들이 있지만 그래도 저는 콘크리트 유토피아 같은 신선한 소재는 많이 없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한테 콘크리트 유토피아라는 영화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기 나오는 캐릭터들의 하나하나 연기가 다 좋고, 또 개인적으로 뭐 이런 서사들이 진행 방식도 굉장히 매끄럽게 잘 되고요. 그때가 영화가 많이 개봉할 때였어요. 밀수라든지 더문, 그리고 뭐 비공식 작전 뭐 이런 것도 나왔던 것 같고, 그 후에 보호자도 나왔거든요. 근데 그 영화를 다 통틀어서 비교해도 콘크리트 유토피아가 더 뛰어나다고 생각해요. 그만큼 이때 당시에 극장에서 봤을 때 굉장히 멋있었고 또 잘 만들었고 또 하나하나 다 좋았다는 영화가 콘크리트 유토피아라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이제 박보영 씨하고 이병헌 씨 연기 굉장히 좋아하는데 또 의외로 박서준 씨도 굉장히 잘 받쳐주면서 할 일을 정확하게 딱 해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콘크리트 유토피아라는 영화는 이 조화롭게 다 어우러져서 더 빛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 그러면서 지금 이 콘크리트 유토피아를 아마 넷플릭스하고 왓챠에서 볼 수 있을 겁니다. 거기에서 콘크리트 유토피아가 있으니까 혹시 극장에서 못 보셨던 분들 아니면은 한 번도 못 보신 분들 꼭 한번 감상해 보시는 걸 추천 바라고요. 난 다시 한번 보고 싶다 하시는 분한테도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 콘크리트 유토피아 결말까지 좀 깊, 딥하게 여러 매개물들까지 얘기하면서 살펴보았는데 어떠셨나요? 콘크리트 유토피아. 여러분들은 재밌게 보셨는지 아니면은 나는 좀 별로였다 하시는 분들 의견 뭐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리뷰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